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성훈재 군과 신부 김진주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들이 보는 가운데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6월 14일 신랑 아버지 성백근.
When we finally met, I looked in your eyes. The room opened up to make space for a message to come through that I already loved you. Take my hand and whisper to me, tell me you understand my true love. Yes, we found the feeling the whole world is still dreaming of. With our bodies entwined, the moon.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오늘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신부로 맞이합니다. 항상 예쁘게 웃어주는 당신에게 늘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항상 나를 가장 아끼고 사랑해주는 당신에게 늘 고마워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소한 일로 다투더라도 먼저 사과하고 맛있는 거 먹을래? 라고 말할 줄 아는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그 말에 먼저 손 내밀고 웃어주는 너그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에게 혼나지 않도록 더는 빨랫감을 바구니에 농구하지 않겠습니다.
가끔 빨래와 쓰레기로 올인을 시도하는 남편에게 잔소리는 세 번 하고 싶을 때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제가 돌이라도 맛있게 씹어 먹겠습니다.
남편이 막걸리 한 잔 당기는 날 맛있는 안주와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마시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랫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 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의 다짐을 마음에 새기며 항상 배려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5년 6월 14일 신랑 성훈재,
신부 김진주.
'Cause there's something about You.